2023년을 보내고 다가오는 2024년도에 우리 충북 메이커스의 또 새로운 도전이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칭 청주 청원 서원시대 혁신주자들이 11일 오전 도청 브리핑룸에서 잇따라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내년 4.10 총선에 더불어민주당 청주 청원선거구 예비주자 중 하나인 송재봉 전 민주당 청주시장 후보는 청원을 대한민국 정치 변화와 혁신경제 1번지로 만들겠다는 신념으로 또다시 힘찬 걸음을 내딛는다고 밝혔습니다.
존경하는 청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청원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재봉입니다. 저는 오늘 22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청원구에 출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고비 때마다 저를 일으켜 세워줬던 원동력은 언제나 정치혁신, 사회혁신을 바라는 시민들의 지지와 응원이었습니다. 청원을 대한민국 정치 변화와 혁신경제 1번지로 만들겠다는 신념을 가지고 또다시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
송 전 후보는 무능한 정권과 맞서 민생정치를 회복하고 오창을 과학에 경제를 더한 미래도시로 건설하며 청주국제공항을 물류허브공항으로 만들기 위한 민간 활주로 신설 및 기존 활주로 연장, 미호강 국가정원 건설, 내수와 북이 친환경 농업 확대 및 생태축산 전환, 초정 치유회복 특구 조성, 환경오염물질 발생지 책임원칙 제도화를 통해 청정청원 구축, 중부권 최대 클래식 전용 콘서트홀과 청주타워 건립 및 영상문화특구 조성을 통해 청원을 청주의 문화 1번지로, 저출산 고령화 시대 인구 문제 집중 해결 등을 공약했습니다. 그는 저출산 고령화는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가 아닌 장기간에 복합적으로 풀어나가야 할 난제로 주거, 인프라, 직장, 복지 등 다양한 인구 문제에 대한 인내심을 갖고 하나하나 풀어나가겠다며 선거에 임하는 정치는 진실한 마음, 성실한 태도, 절실한 심정을 갖고 시민을 대하고 국정을 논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신뢰받는 정치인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가 생명, 문화가 어우러진 국가 정원으로 만들겠습니다. 청원구를 청정 청원으로 만들겠습니다. 청주 문화 1번지로 만들겠습니다. 생활체육 인프라를 확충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저출산, 고령화, 인구 문제에 집중하겠습니다. 선거에 임하는 정치인은 진실한 마음, 성실한 태도, 절실한 심정을 가지고 시민을 대하고 국정을 논해야 합니다. 저는 이 세 가지를 인생의 지침으로 삼아 신뢰받는 정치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청주 청원선거구 예비주자 중 하나인 김선겸 청주시 기업인협의회장은 출마의 변으로 30년 청원구민으로 살아오면서 청원구민과 청주시민이 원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청주 시민 그리고 청원 구민 여러분, 저 김선겸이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청원 구민을 위한 커다란 결심을 했기 때문입니다. 오는 4월 10일에 치러지는 국회의원 선거에서 청원 구민 여러분의 참된 일꾼이 되어 청원구의 발전과 88만 청주 시민들께 희망과 비전을 드리고자 국민의힘 후보로 청원구에서 국회의원 출마를 결심하였습니다.
김 회장은 시민들이 어려운 경제 여건으로 너무도 힘들어한다면서 도농융합형 지역발전 모델을 통해 새로운 청원구를 만들어갈 분야별 전문가와의 인적 네트워크 구축을 마무리하고 사람과 자본이 함께하는 중국 등 기업 유치 방안도 마련됐다며 기회만 주신다면 젊고 역동적인 청원구를 만들어갈 준비가 됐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우리 청원구의 주인은 바로 20여만 구민 여러분이라며 구민 여러분이 원하신다면 청원구의 참된 일꾼으로 어디든 달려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우리 청원구의 주인은 바로 20여만 구민 여러분이십니다. 구민 여러분이 원하신다면 청원구의 참된 일꾼으로서 저 김선겸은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 젊고 참된 일꾼 저 김선겸은 청원구의 변화와 혁신을 위해 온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언제나 청원구민 여러분 곁에 늘 함께 있겠습니다.
김진모 국민의힘 청주 서원당협위원장은 새로운 정치 실현에 대한 약속과 함께 청주의 중심 서원의 부활을 위해 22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한다고 밝혔습니다.
사랑하는 서원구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저는 새로운 정치를 실현하겠다는 약속과 함께 청주의 중심 서원의 부활을 위한 22대 총선 출마를 선언합니다. 대학 진학과 공직생활 등으로 수십 년간 타지에 있으면서도 저는 언젠가는 반드시 서원으로 돌아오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저를 길러주신 고향에 그동안 제가 받은 은혜와 기대에 보답하고자 생각하였습니다. 이제 그때가 되었습니다. 그동안의 다짐과 결심을 지금부터 실현하고자 합니다.
김 위원장은 진보와 보수는 의미가 없다며 흩어진 기운을 모으고 갈등을 치유하며 서로 존중하고 타협하는 정치 혁신을 이루는데 저의 남은 인생을 걸겠다고 공언했습니다.
해묵은 이념 논쟁에 시간을 소비할 때가 아닙니다. 미래를 바라보고 우리가 직면한 문제 해결에 온 나라의 에너지를 집중하여야 합니다. 진보와 보수는 이미 의미가 없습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살펴야 한다는 명제에 여야 좌우가 있을 수 없습니다. 복지는 우리 모두의 공통된 과제이며 더 이상 선택의 대상이 아닙니다. 저출산 고령화 대책을 마련하는데 반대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흩어진 기운을 모으고 갈등을 치유하며 서로 존중하고 타협하는 정치 혁신을 이루는데 저의 남은 인생을 걸겠습니다. 해묵은 이념 논쟁에 시간을 소비할 때가 아닙니다.
그는 진영의 언어가 아닌 대한민국 전체의 언어를 다시 세우겠다면서 상식과 논리가 통하는 정치를 반드시 이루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미래를 바라보고 우리가 직면한 문제 해결에 어느 진영의 언어가 아닌 대한민국 전체의 언어를 다시 세우겠습니다. 상식과 논리가 통하는 정치를 반드시 이룩하겠습니다.
김 위원장은 분평동 택지개발을 차질 없이 진행하고 사직목충동 재개발 사업을 적극 지원해 명품 주거지역 서원구를 조성하고 대체부지와 수천억 원에 이르는 사업비 등 장애 요인을 반영한 확실한 청주교도소 이전 로드맵의 제시, 향후 20년간 100만 자족도시에 걸맞는 명품 주거지역 서원비전 20 현실화, 지역인재의 양성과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고향에 감사하는 청주인을 양성함으로써 청주 발전의 토대를 이루겠다며 서원에서 나고 자란 제가 받은 것들을 보답할 수 있도록 기회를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